야, 그래서 이겼냐, 어제?
어제?
어.
뭐 잘했지 나는.
네가 트롤이니까 지는 거야, 병신아.
아, 뭐 트롤이야. 그런 소리 하지 마. 아, 이거, 이거, 이거.
이거나?
왜? 아씨! 아, 냄새! 아씨.
아이, 뭘 냄새가 나.
하지마, 진짜. 아, 아 뭐야.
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
아, 아 어제 뭘 먹었길래 그래. 아씨. 아, 뭔 냄새 이거. 또 꼈지 지금. 아씨.
아, 뭔 소리야, 바보야. 저 문, 문, 문.
아, 뭐 소리는 그런데 냄새는 뭔데 그럼. 아씨. 아, 환기 안 되잖아. 아씨.
뭐냐고 신발을 닦냐?
아우, 비싼 거야 이거.
뭐 어디 얼마나 비싼 걸래?
아, 육백 불짜리야 이거.
육백 불?
그래.
거짓말.
아! 아씨! 아, 진짜 이거 냄새 냈잖아. 아씨. 아, 여기도 냄새 냈어. 아씨. 미치겠네. 이거 왜 그래? 아, 이거 내 아끼는 건데. 아씨.
안 할게, 안 할게, 병신아. 오버하고 있어.
차라리 발냄새가 났지. 뭐 빵꾸 냄새 뭔데 이거. 아씨.
아니, 내 속이 좀 안 좋아 좀.
아, 냄새 역해 좀.
아, 맞다. 내가 어제 아, 다, 아, 짜증.
왜? 뭔 일 있어?
아, 내 핸드폰.
아! 아!
아, <laughs> 여보 좀 독하다. 여보 좀 독하다.
진짜 왜 계속 끼는데? 어떻게 사람이.
아, 끼고 싶어 끼냐 임마?
저기 나가서 끼던가.
뭘 나가서 내가 내 집에서 끼는데.
아, 그 예의가 아니잖아 사실.
예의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사람이.
예의 예의 예의야.
아! 아! 야, 이 개새끼야! 너 왜 그래 진짜. 아! 아, 너.
아, 진짜 진짜 다 꼈어, 다 꼈어. 야,
아, 똥을 싸 그러면은 형. 아, 짜증나게 왜 그래. 아.
아, 낄 것도 없어.
아, 씨, 잠깐만. 아, 진짜 미치겠네 진짜. 아.
야, 점심 사기 가위바위보.
뭐?
어?
피자?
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내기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빠.
아, 씨발! 개새끼야!
어, 야, 아사.
야, 씨, 씨발 새끼야.
야야야야야야, 야, 야!
아,
아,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야, 이런 거 던지지 마.
아, 진짜 왜 그래? 아, 진짜.
신발 비싸다는데 왜 던지고 그러냐, 임마. 야, 형이 밥 살게, 밥 살게, 됐지?
아, 뭐 살 건데?
야, 뭐, 뭐, 볶음밥 뭐.
아, 형, 전화 줘. 형이 시켜.
핸드, 핸드폰 어디 갔냐? 야, 핸드폰.
너 모르지? 아, 갖고 있지 않았어?
아, 설마!
아! 아, 진짜 그만해! 아, 뭐야!
어, 뭐, 야, 독하다, 독하다. 아, 아, 안 할게, 안 할게. <laughs>
진짜 내가 뭔 잘못했다고! 아, 씨.
이 새끼 얼굴 빨개질까 봐.
몰라.
아, 토할 것 같아. 아, 진짜 속 안 좋아. 왜 그러는데, 형.
아이, 속 안 좋으면 뭐 똥을 싸고 와.
누군 빵꾸 못 껴서 안 끼는 줄 알아. 형 예의가 있는 거야, 그거.
아, 니도 껴 임마. 남자 새끼 뭐 빵구 타령이야, 이 새끼가.
형 한번 당해봐야 돼, 형 같은 사람은.
형 비강해서 괜찮아요.
빵구가 진짜 얼마나 어 족같은지 내가 내가 가르쳐줄게, 내가.
야, 그 노래 되게 좋지 않냐?
뭐?
그 어느 날
아, 씨발!
어버이날 심하게 다툰.
아! 아, 코 막고 있어요.
<laughs> 오.
아, 씨, 하지 마, 진짜 형. 똑같이 한다, 내가 형한테.
아, 해, 해, 해.
똑같이 해, 진짜.
아이, 남자 새끼가 진짜 빵구 가지고, 씨.
진짜. 여기 신발 이쁘지?
응. 야, 야! 야, 너 지금 물 나와, 물! 야! 야! 야, 이 새끼 똥 쌌어! 이거. 아이고, 이 새끼.
아, 씨.
와!
개새끼야! 야, 이 개새끼야!
야!
야, 이 개새끼 뒤져봐라! 개새끼야!
아!
야, 씨, 새끼야!
야, 이 개새끼야!
야, 이 새끼야! 뒤져!
야!